전망이 시야 확보가 잘 돼 있죠.
네.
농막에 대한 제재나 규제가 없어요. 분양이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딱 한 채씩 남은 저 기본으로 주시는 건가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네, 드리겠습니다. 이것까지 다 해서 드리는 걸로.
전원주택 가격은 전원주택 다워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발로 뛰어다니며 착한 집만 엄선해서 소개해드리는 프로하우스 이재훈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서산시 팔봉산 아래에 있는 소형 전원주택, 농막주택 단지에 딱 한 채씩 남은 잔여세대 소개해드릴게요. 이곳은 서산시 팔봉면 어송리에 위치해 있는 총 13개 세대의 전원주택, 농막주택 단지입니다. 단지 내 상수도 들어와 있고 연료는 LPG를 사용합니다. 대형마트, 은행, 관공서, 편의시설 등 모두 자차 3분이면 이용 가능하고 서산 시내 상권은 자차로 15분, 서울에서는 자차로 1시간 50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 13개 세대 중 11세대가 분양이 됐고 15평짜리 소형주택 하나, 9평짜리 농막형 주택 한 채가 분양 가능합니다. 오늘 주말이라 이미 입주하신 분들이 오셔서 여가를 즐기고 계신데요. 너무 화목해 보여서 제가 다 기분이 좋네요. 그럼 먼저 딱 한 채 남은 9평짜리 농막형 주택 보러 가실까요? 가시죠. 분양 가능한 각 한 채씩 남은 농막형 주택 먼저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특별히 현장 이사님을 모시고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 분양이 많이 됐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네, 지금 한번 핑 둘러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단지가 제 모습을 찾았고요.
네.
분양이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네, 이제 진짜 완성된 것 같아요.
네네. 이제 저희가 사용하던 맨 뒤쪽에 지금 컨테이너 사무실 자리였던 곳, 그리고 여기가 자재를 쌓아놨던 곳, 그래서 두 군데가 마지막으로 남았던 곳을 농막형 소형 주택하고 그리고 15평형 주택으로 마지막으로 우리가 시공을 해서 지금 분양을 하려고 합니다.
네. 네. 네네.
예, 그래서 먼저 소개해드릴 농막형 소형 주택은 바닥 평수는 한 7평 정도 되고요.
네. 네.
안에 다락이 한 2평 정도 돼서 9평형 소형 주택. 그리고 주택수에 해당 안 되게 저희가 이것도 근생으로 해서 사무실로 허가를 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준공이 나면서 땅은 대지로 바뀌겠죠.
네.
그래서 형태는 농막의 형태를 띠고 있지만 근생 사무실로 되기 때문에 농막에 대한 제재나 규제가 없어요. 그래서 마음대로 여기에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가꾸실 수가 있는 장점이 있는 땅입니다.
네네.
네.
지금 저쪽에 먼저 입주하신 분들이 전원 생활을 즐기고 계신데요.
네네. <laughs>
아, 정말 행복해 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소형주택은 9평형이고 그리고 대지는 117평입니다. 그래서 지금 들어오시면 주차를 충분히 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발판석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서 주택으로 이어서 이렇게 발판석을 저희가 놔드렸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잔디밭에는 뭐 취향껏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여기에 텐트라든가 조그만 풀장 같은 거 잔디밭 위에서 그렇게 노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땅에 비해서 적지 않죠. 이쪽에서 이제 원하시는 채소, 야채 가꾸시면서 생활할 수 있도록 이런 이제 텃밭을 해놨고, 앞쪽으로 해서 보시면 정원을 저렇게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네네.
꼭 필요한 이제 야외 수도,
네.
농작물이라든가 아니면 잔디밭, 뭐 어떤 분들은 가끔가다 이제 세차도 하시는데 어쨌든 이렇게 이제 야외 수도를 만들어 놨고요.
네.
자, 진입은 저쪽이든 이쪽이든 계단을 만들어 놔서, 네,
양쪽으로 다 진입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이 상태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앞에 뭐 들어설 게 없기 때문에 전망이 시야 확보가 잘 돼 있죠.
네. 네.
그래서 마을이 전체적으로 내려다 보이는 view기 때문에 좀 편안한 느낌이, 그리고 오늘 같이 이렇게 하늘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정말 예뻐요.
예.
네.
그리고 저쪽 하늘 쪽으로 해서 한 3km 정도 나가시면 바다가 있습니다.
네네.
예. 그리고 바로 뒤에는 산책로가 있어요.
네.
팔봉산 가시는. 참고로 옆에 도로가 있는데 이 도로는 하루에 한 5대나 갈까 말까 한 찻길이에요. 예, 요 길은 뭐 거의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소음이나 이런 건 걱정 안 해도 된다는 얘기시죠?
그렇죠. 예, 그 말씀 드리는 거죠.
네.
예. 야외 테이블 이렇게 세팅을 해놨고요.
네. 저 기본으로 주시는 건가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요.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나무는 아무래도 지내다 보면 오일 스테인이라든가 이런 거를 관리를 잘 안 하시면 나무는 이제 아무래도 썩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플라스틱으로 접었다 펼 수 있게끔 플라스틱으로, 네, 나무 질감으로 해서 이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아, 플라스틱이에요? 잘 만들었다. <laughs> 네.
대부분 농막 안에는 세탁실이 없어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무실로 허가를 받은 거기 때문에 옆에 평수를 한 평이 조금 넘게 세탁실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맨 끝쪽으로 세탁기 놓고 나머지 벽면이나 이쪽에 선반을 놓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조그만 창고라고 보셔도 되겠죠. 이런 공간이 굉장히 필요하잖아요.
네, 공간이 충분합니다. 네네.
예. 올 편백으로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조금 달라진 게 있다면 싱크대하고 화장실이 조금 넓어졌어요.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수납 공간도 밑에 위로 해서 수납을 많이 할 수 있게끔 해놨고요. 화장실도 일반 농막 사이즈보다 이쪽 폭이 훨씬 넓습니다. 예.
들어가 볼까요?
네.
아, 네. 지난번보다 확실히 넓어진 게 느껴지네요.
네네.
2층에도 난방을 별도로 해서 이제 2층에서 주무실 수 있게끔 그렇게 해놨고요.
네.
위에도 보시면 알겠지만 창을 대부분 하나 정도 해놓는데 제가 두 군데를 해놨어요.
네네.
그래서 올라가서 보시게 되면 경치가 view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한 성인 두세 분 정도가 충분히 올라가서 계셔도 될 듯한 넓은 공간으로 만들어 놨고요. 이렇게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혹시 냉장고도 옵션으로 주시나요?
네. <laughs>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요거에 맞춰서 이렇게 어쨌든 뭐 세팅을 해놨는데, 냉장고하고요.
네.
그리고 이런 것도 일일이 저희가 다 짠 거예요.
네네.
수납할 수 있게 수납 공간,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에 소파를 놓으시게 되면 여기에서 이제 밖을 내려다보는 그런 경치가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마음이 편안해지는 어떤 그런 풍경입니다.
네. 밖에서 봤던 그 view가 그대로 다 보이네요.
네네.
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가끔 오셔서 이렇게 아는 분이 계신데 괜찮습니다. 튼튼한데 여기는 아트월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냥 간단하게 TV라든가 이런 선반으로 활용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네. 그리고 위에, 저는 액자인 줄 알았어요.
<laughs> 지금 창이 뭐 작은 거 큰 것부터 해서 8개를 냈어요.
네.
이 조그만 소형 주택이에요. 창호도 시스템 창호로 해서 냉난방이 잘 보온이 잘 될 수 있는 창호를 썼고, 그러면서도 창수를 많이 늘려서 주위의 경관을 충분히 감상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창을 많이 내놓으니까 일단은 답답한 게 없죠.
그리고 엄청 밝고.
네, 냉난방이 되는 에어컨입니다. 요거까지 또 물어보시지 마시고 <laughs> 이것까지 다 해서 드리는 걸로 해서 저희가 땅 대지 117평에 그리고 9평형 소형 주택 이렇게 해서 1억 3,500에 그렇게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네네.
네네. 오셔서 보신다면은 주위 경관도 보시고 바다도 갔다 오시고 하신다 그러면 아마 대부분 마음에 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자세한 내용은 제목 옆 더보기에 정리해 놓았으니 참고하시고요. 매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담도 친절하게 중개수수료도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